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땅의 역사 박종인입니다. 오늘도 깨뜨려서 알고 보는 깨알 역사 시간입니다. 한식을 만드는데 필요한 일곱 가지 양념 재료가 있다고 합니다. 이름하여 간, 설, 파, 마, 후, 참, 깨. 간장, 설탕, 파, 마늘, 후추, 참기름, 그리고 깨. 이 일곱 가지를 적당히 배합하면 한국 사람이라면 되게 좋아하는 달고 맵고 짠맛이 완성된다고 합니다. 여기에 빠질 수 없는 재료가 바로 마늘입니다. 마늘. 오늘은 그 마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단군 신화에도 등장하는 유서 깊고 오랜 전통을 가진 채소죠. 환웅께서 영험한 쑥 하나와 마늘 스무 줄기를 내리시며, 삼국유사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끔씩 마늘의 민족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놀라지 마십시오. 오늘의 제목은 곰이 마늘을 먹어? 아니, 달래 먹었어? 입니다. 서기 천이백팔십일 년에 일연이 쓴 삼국유사입니다. 이 책에는 고조선의 시작에 대한 신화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곰과 호랑이가 한 동굴 속에 살면서 환웅께 사람으로 환생케 해달라고 빌었더니 환웅께서 신령스러운 쑥 하나와 마늘 이십 줄기를 내리시며 이것들을 먹고 백 일 동안 햇빛을 보지 않으면 사람이 되리라 하였는데, 호랑이는 이를 지키지 못했으나 곰은 그대로 지켜 이십일 일 만에 웅녀가 되었다. 그래서 우스갯말로 한국 사람은 인내심이 강한 독종이라고 <laughs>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일까요? 문제는 환웅이 쑥과 함께 줬다는 저 채소 한자 산입니다. 지금 우리들은 이 산을 마늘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정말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곰이 먹은 그 채소는 마늘이 아니라 달래입니다. 호랑이와 곰이 살았던 단군 시대, 그때 아시아에 마늘은 없었습니다. 마늘은 이천 년이 지난 기원전 이 세기가 돼서야 서역에서 중국으로 전래됐습니다. 우리는 달래 덕분에 지금 사람답게 살고 있습니다. 마늘은 중앙아시아가 기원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해서 지금 중국 국경 서쪽 천산산맥과 카자흐스탄, 키르기즈스탄 지역이 원산지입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 마늘을 기원전 이천 년 전부터 중국이 먹어왔다고 주장합니다. 사실과 다릅니다. 마늘을 중국으로 수입한 시기는 물론 중동 지역이 원산인 마늘을 들여온 사람까지 적혀 있습니다. 시대는 기원전 이 세기 전한 시대고 수입한 사람은 한나라가 서역으로 사신으로 보낸 장건이라는 사람입니다. 여러 중국 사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먼저 육 세기에 북송에서 나온 의학 처방서 제민요술입니다.
설문에 이르기를 마늘은 냄새가 자극적인 채소라고 하였다. 왕일이 말하기를 장건이 멀리 떨어진 지역을 돌아다니며 처음으로 큰 마늘, 대산과 포도와 거여목을 구해왔다고 했다. 천오백구십육 년 명나라 이시진이 펴낸 의학서 본초 강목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약채, 산. 중국에는 처음부터 이 산만 있었지만 나중에 한나라 사람이 오랑캐산, 호산을 서역에서 얻어와 이 산을 작은 산, 소산이라고 따로 구분하였다. 그리고 이시진은 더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요즘 사람들이 호를 대산이라 하고 산을 소산이라 하는데 서로 비슷하다. 팔 세기 당나라 문헌인 당운에 따르면 장건이 서역의 사신으로 가서 비로소 대산을 얻었다. 대산은 오랑캐 땅에서 나왔기 때문에 호라는 이름이 있다. 이렇듯이 각종 중국 문헌에 따르면 우리가 알고 있는 마늘은 중국 명칭이 큰 대자가 붙은 대산이고, 이 대산은 기원전 이 세기 서역, 그러니까 중앙아시아로 갔던 한나라 사신 장건이 처음 중국으로 가져온 야채입니다. 기존에 있던 재래종 산은 이후 작을 소자가 붙은 소산으로 바뀝니다. 대산은 오랑캐 호자를 쓴 호라고도 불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호 혹은 대산이 마늘입니다. 제가 아까 어떤 학자들이 중국도 마늘을 수천 년 전부터 먹었다고 주장한다고 말씀드렸죠. 이 황당한 근거도 이 본초 강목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볼까요? 본초 강목이 명나라 때 출간된 이후로 이를 설명하는 속편들이 다수 출간됩니다. 그 가운데 천칠백팔십팔 년 청나라 때 나온 이아정의라는 책 일부가 조선 말기에 수집된 본초 강목 판본에 붙어 있습니다. 내용이 이렇습니다. 황제가 산을 오르는데 독이 든 감자를 먹고 죽게 되었다. 산을 얻어서 지디겨 먹어 독을 풀었다. 이 풀을 가져가 심으니 고기 비린내와 벌레, 물고기의 독을 없앨 수 있었다. 자, 그러니까 산에서 나는 산이라는 식물이 전설 속 존재인 황제의 독을 풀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건 현재 우리가 먹는 마늘의 중국 유래가 될 수 없습니다. 전설은 전설로, 신화는 신화로 그냥 남아야 합니다. 더 재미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오신채라는 다섯 가지 자극적인 채소를 금기시합니다. 바로 마늘, 파, 부추, 염교, 흥거, 아위입니다. 종파는 나라마다 조금씩 종류가 다른데 마늘은 어디든 빠지지 않는 야채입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춘추전국시대 때까지는 마늘은 오신채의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기원전 이 세기 장건이 서역에서 가져온 이후에야 중국 토종인 소산을 누르고 대표적인 자극적인 음식, 불교의 금기 목록으로 진입합니다.
어찌됐건 중국인들도 기원전 이 세기까지는 마늘 구경하지도 못했습니다. 문헌에 기록된 사실입니다. 따라서 단군이 나라를 세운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곰이 마늘을 먹었다는 이야기는 아무리 신화라 하더라도 사실과 거리가 멉니다. 단군이 세운 나라가 어디쯤인지는 정확하지 않지만 백두산이라고 해도 마늘은 없었고 묘향산이라고 해도 마늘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마늘과 비슷한 자극적인 냄새가 나고 각종 한약 처방전에도 쓰였던 이 산이라는 식물은 도대체 뭘까요? 바로 달래입니다. 달래. 자, 이 책은 고려시대 의학서 향약구급방입니다. 삼국유사보다 조금 앞서서 고려가 강화도에서 몽과 대치하던 천이백삼십이 년에서 천이백오십일 년 사이에 나온 책입니다. 원본은 지금 일본 궁내청 도서료에 있습니다. 워낙 낡은 책이라서 인쇄 품질이 좋지는 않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여기 가운데에 이제는 낯익은 대산이라는 두 글자가 보입니다. 역시 해독이 어렵긴 한데 그 아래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속운, 마녀을. 세속에서는 마녀을이라고 한다. 마녀을은 토속어를 이두어로 풀어쓴 표기입니다. 이 글자를 우리말로 풀었으면 마늘이 됩니다. 그러니까 원나라와 맞서고 있던 십삼 세기에 장건이 기원전에 수입했던 마늘, 즉 대산이 고려에 유통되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또 오른쪽에 란자라는 글자가 보입니다. 그 아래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속은 월을로, 세속에서는 월을로라고 한다. 역시 이두식 표기법을 써서 달 월자를 써서 어떤 약초 이름을 표시했습니다. 이게 달로, 달래입니다. 그러니까 십삼 세기 고려의학서에는 달래가 란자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이 책에는 역대 중국에서 재래 중 달래를 표기하는 소산이라는 단어는 나오지 않습니다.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이 란자라는 한약재는 이 소산의 뿌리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고려시대에는 마늘을 뜻하는 대산과 달래를 뜻하는 소산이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었다는 뜻입니다. 대산은 마늘입니다. 그리고 소산은 달래입니다. 곰한테 사람 되라고 환웅이 준 야채는 마늘이 아니라 달래입니다. 이 책은 천사백삼십삼 년에 나온 의학서 향약집성방입니다. 목판본만 있다가 식민시대인 천구백사십이 년 처음으로 일본인에 의해서 간행된 활자본입니다. 여기 위쪽을 보면 호, 산이라는 항목이 있고 그 아래에 속명이 마눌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는 산이라는 항목이 소산으로 나와 있고 그 아래에 향명이 월을뇌이고 한글로는 달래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향약집성방이 출간된 천사백삼십삼 년 당시에는 장건이 수입했다는 호는 대산이라고 불리고 조선에서는 마눌이라고 부른다는 뜻입니다. 또 소산은 당시 이두 표기로 월을뇌이, 즉 달랭이라고 불렸습니다. 향약구급방은 또 대산, 마늘을 오랑캐를 뜻하는 호라고 부르고 원래 소산이라고 부르던 달래를 작을 소자를 뺀 산으로 부른다고 설명합니다. 점점 명확해지죠. 마늘은 한자 표기가 대산입니다. 이 대산은 단군 시대로부터 이천 년이 지난 기원전 이 세기에 수입됐습니다. 그때까지 중국 대륙과 한반도에 있던 산, 그러니까 달래는 대산과 구분하기 위해서 소산으로 부르다가 나중에는 그저 산으로 부르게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삼국유사가 나왔던 천이백팔십삼 년 이 책을 쓴 일연이 저 산이라는 글자로 무엇을 의미했는지 너무도 명확합니다. 달래입니다. 거의 백 년이 지난 천오백이십칠 년 최세진이 편집한 훈몽자회라는 책입니다. 산에 대해선 마뇳손, 그러니까 마늘선이라고 표현합니다. 또 일명 호라고도 한다고 설명합니다. 그 아래 이어서 또 소산, 우소산이라는 말이 나오고 이에 대한 설명이 이어집니다. 볼까요? 달래. 그 아래 또 있습니다. 야산. 이에 대한 설명은 족지라고 적혀 있습니다. 다시 백 년 뒤, 그러니까 임진왜란에서 이십 년이 안 되는 천육백십삼 년에 나온 동의보감을 보겠습니다. 오른쪽 페이지에 대산이 마늘로 나와 있고 왼쪽 페이지에 야산이 달랑개라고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소산은 족지라고 불린답니다. 아까 봤던 훈몽자회와 설명이 같습니다. 그리고 그 소산 바로 옆에 아까 고려시대 향약구급방에서 봤던 란자가 나옵니다. 달래 뿌리죠. 이 소산과 야산, 즉 달랑개는 효용이 동일하다고 저자 허준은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한의학적인 관점에서 볼 때 허준 또한 대산과 소산이라는 구분을 더 세밀하게 해서 소산, 그러니까 달래를 족지와 달랑개로 나누는 겁니다. 어떻게 보든 삼국유사에 나오는 산은 마늘을 뜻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대산, 즉 마늘과 소산과 야산, 즉 달래가 구분돼 있다가 시간이 흐르면서 변화가 일어납니다. 천칠백구십 년에 나온 광제 비급이라는 의서에는 대산 큰 마늘만 나오고 소산, 달래는 완전히 사라져버립니다. 약재로서 효용가치를 기준으로 외부에서 들어온 대산이 토종 소산을 이겨버린 것이죠. 그리고 대산과 소산이라는 구분도 사라지면서 산은 마늘을 가리키는 단어로 변해버립니다.
현대 산마늘이라고 부르는 명이나물은 한자로 산총이라고 합니다. 대산 소산과 무관한 식물입니다. 이런 과정에 대한 학술적인 검토 없이 우리는 곰이 먹은 달래를 마늘로 알고 살았습니다. 도대체 언제부터 곰은 마늘을 먹었을까요? 약간의 사료 부족과 약간의 학문적 게으름이 범인입니다. 식민시대인 천구백이십삼 년입니다. 일본에서 처음으로 삼국유사가 일본어로 번역됐습니다. 일본 문자는 한자를 섞었습니다. 당연히 이때는 원문 그대로 산으로 표기했습니다. 그런데 해방 후인 천구백사십육 년 처음으로 우리말로 번역된 삼국유사에서 이 글자를 마늘로 번역합니다. 사서연역회라는 단체에서 번역한 이 책은 신령스러운 쑥 한 줌과 마늘 이십 개를 주며라고 번역합니다. 조선 말뜻이 마늘로 변해버린 산을 아무런 연구 없이 그대로 마늘로 번역해버린 겁니다. 이후로 지금까지 모든 번역본에서 달래는 사라지고 마늘로만 번역되어 왔습니다. 아무런 의심 없이 산은 마늘이고, 그래서 우리는 생태적으로 마늘을 사랑하고 인내하고 참을성 있는 민족이라고 생각하면서 이십일 세기까지 살아왔습니다. 다행히 최근에 뜻있는 학자들이 진지하게 연구하면서 저 같은 일개 기자도 실체를 알게 됐죠. 최근에는 국사편찬위원회에서도 이 부분에 달래로 해석하기도 함이라고 각주를 달아놨습니다. 역사에 대한 다른 가짜뉴스와는 달리 이 단군 신화 마늘 이야기는 누가 조작한 역사가 아닙니다. 몰랐을 뿐입니다. 언어와 음식 습성이 변해서 동일한 단어가 과거에 의미했던 바를 몰랐을 뿐입니다. 게다가 이 단군 신화 마늘 이야기는 마늘을 즐겨 찾는 우리네 음식 문화와 밀접한 관계에 있어서 더더욱 의심 없이 수용돼 왔죠. 심지어 이런 일까지 벌어집니다. 굳이 웅녀의 전설을 거론치 않아도 마늘은 한국인과 떼어놓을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다. 일해백익, 공자님 말씀이다. 슈퍼푸드 마늘을 달리 부르는 말이다. 야릇한 냄새를 제외하고 모든 것이 유익하다 해서 붙여졌다. 냄새가 고약해서 그렇지 마늘은 다 좋다고 공자가 말했답니다. 언제부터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마늘의 효용을 홍보하면서 공자까지 언급이 됩니다. 그런데 공자는 저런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공자 시대에는 마늘 자체가 없었으니까요. 한나라 때 환관이라는 사람이 쓴 염천론에 비슷한 구절이 있긴 합니다. 해로운 풀 한 포기를 제거하면 다른 벼가 잘 자라고 악인 한 사람을 벌주면 모든 사람이 기뻐한다. 여기서 저자 환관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공이나 공자와 같은 성인이라도 형벌을 없애고 악인을 그대로 두지 않았다.
완전 맥락이 다르죠? 이걸 공자라는 권위를 빌려서 마늘 홍보용 사자성어로 이때까지 우리는 사용해왔습니다. 바로 잡아야 할 몰상식한 상식은 하나 더 있습니다. 현대 중국 속설에 마늘을 가리켜서 산유백리 유유일해라고 합니다. 공자가 했던 말과 비슷하죠. 백 가지 이득이 있는데 오직 하나가 나쁘다고요. 그런데 나쁜 요소는 냄새가 아니라 상목, 그러니까 눈에 나쁘다는 겁니다. 중국 민간에서 유통되는 속설입니다. 이걸 두고 중국에서는 맞니 틀리니 논쟁이 벌어지고 있죠. 이런 말도 안 되는 민, 중국 민간 속설이 어느새 주, 단군 신화와 맞물려서 공자가 끼어들고 냄새 빼고 다 좋은 음식이라는 잘못된 식품 민족주의로 진화해버렸습니다. 모두 바로잡아야 할 가짜들입니다. 어찌 보면 창피한 왜곡이기도 하죠. 우리가 상식이라고 생각하는 많은 일들이 따지고 보면 몰상식으로 드러난 때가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웅녀가 사람이 되려고 먹은 야채는 마늘이 아니라 달래입니다. 마늘은 단군시대 이천 년 뒤에 중국에 들어왔습니다. 우리는 마늘 민족이 아니라 달래 민족입니다. 몰라도 사는 데 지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깨뜨려 보면 어이없고 재미난 일들이 천지입니다. 깨뜨려서 알고 보는 깨알역사, 땅의 역사, 박종인입니다.